보셨을 거예요. 저기 왼쪽에 삭발한 사진 두 점.
예.
네, 그렇습니다.
저 사진은 그 팔십 년에 사형선고 받으셔가지고 팔십일 년 청주교도소에 계실 때 기관원이 찍어서 자기 집에 보관하고 있던 나중에 기증한 사진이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좀 특, 특별한 사진이에요.
아, 그래서 뒤에서 이렇게 찍었구나.
예, 예, 예.
예.
이게 교도소 안에는 기자들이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분도 존경하는 마음이 있으셨는지
네,
예.
몰래 찍어가지고 자기 집에 보관하고 있던 나중에 기증을 했다고 합니다.
아, 그랬네.
이게 초등학교 성적표고요.
네, 반갑습니다.
예.
예.
네. 천구백삼십사 년에 개교합니다. 하의초등학교는.
예.
대통령께서 이십사 년생이시니까 우리나라 열한 살이요. 초등학교에 들어가신 것은 우연이었어요. 동생 데이씨가 입학하던 날 음. 아버지께서 대중아 너도 함께 구경하러 가자. 그래서 무심코 따라 나섰다가 교실 밖에 서 있는데 아버지께서 씩 웃음을 머금고 나오, 나오시면서 하신 말씀이, 대중아 너도 이 학년으로 다닐 수 있다고 하는구나. 서당에서 쌓은 학년을 인정받았고 이 학년을 월반한 거예요. 동생 일 학년 좀 다니시고요.
음.
그리고 이게 삼 학년. 성적은 가불병정이었고요. 여기 사 학년 때 부급장, 부조장 임명장도 받으셨는데 사 학년 이 학기 때 목포로 이사를 가시게 되죠. 이사를 가신 이유는 상급 학교를 진학하려면 육 년제를 졸업해야 되는데 하의초등학교는 사 년제였어요. 그래서 어느 날 잠을 자는데 잠결이 들으니까 어머니가 아버지한테 그러시더래요. 우리 대중이가 공부를 곧잘하니 여기서 썩히지 말고 목포로 갑시다. 가산을 정리하면 장사미처럼 될 것 같으니 그리 합시다 하고 아버지를 설득하셨어요. 그래서 저 집도 팔고 재산 다 팝니다. 그리고 사 학년 이 학기 때 목포시 항동에 있는 영신여관을 매입하셔가지고 어머니께서는 그래서 삼남 일녀를 가르치시고 대통령께서는 목포 북교초등학교에 전학가셔가지고 수석으로 졸업하셨고요. 그 다음에 여기 상장으로 목포 신보사장상을 받았는데, 목포의 신보는 지금으로 얘기하면 목포일보인데 당시에 일제강점기 때 남북한을 합해서 지방지로는 제일 큰 신문사가 목포일보였대요. 그리고 이제 여기 목포 상업학교를 가시게 되는데, 목포 상업학교는 지금은 목, 목포 상고죠. 백육십사 명을 모집하는데 한국인 반 일본인 반 모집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석으로 입학 들어가셨다가 나중에 졸업은 삼십구 등으로 하셨어요. 그래도 만주에 있는 건국대학을 마음에 두었는데 졸업 후에 미국과의 전쟁으로 앞날이 불투명하니까 대학을 포기해버립니다. 그리고 목포에 있는 전남기선이라는 해운회사에 취직을 하세요. 천구백사십사 년 어느 날 회사 앞을 지나가는 여인이 한 분 계셨다고 그럽니다. 하얀 피부에 하얀 원피스를 입고 꽃무늬 양산을 받치고 지나갔는데 여름 햇살이 눈부셨는데 그녀는 더 눈부셨대요. 얼마나 이쁜지 첫눈에 반하셨다고 그럽니다. 그분을 수소문해서 알아봤더니 목포 상업학교 동기생 차원식의 여동생 차용의 여사였어요.
차용희 여사는 일본의 민학교 유학 중, 유학 중에 있는데 미군의 폭격이 심하니까 아버지가 목포로 불러들이셨고요. 아버지 차보륜 씨는 전라남도에서 두 번째로 큰 인섭을 하는 재력가셨다고 그럽니다. 징집 문제 때문에 아버지께서 결혼을 많이 반대하셨는데요. 결혼 두 분이 결혼하셨어요. 첫째 소희라는 딸을 낳는데 두 살 때 세상을 떠났고요. 그분이 홍일 홍업 씨를 낳았어요.
음.
그리고 이제 해방이 돼서 대통령께서 목포 해운공사라는 회사를 설립하셔가지고 사업 기반을 점차 넓히셔가지고 지금의 그 상락동 쪽에 목포역 근처 쪽인가 봐요. 거기다가 제법 큰 이 층 집도 장만하고 어느 날 봤더니 청년 실업가 목포에 유지가 돼 있더라고요. 이십 대인 목포에 유지가 돼 있었다고 그럽니다. 그러시다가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이 터진 달 대통령께서는 광화문에 계셨어요. 목포에서 출장한 지 열흘째가 됐는데 내려오는 기찻길이 막혀서 한강을 배로 건너서 목포에 이십여일 만에 목포에 도착해서 보니까 인민군들이 모든 재산을 다 뺏어버리고 만삭의 부인 차용희 여사는 둘째 홍업 씨를 방공호에서 낳았다고 그럽니다. 대통령께서는 목포 경찰서에 끌려가셔가지고 모진 치조를 당하, 당하시면서 모진 고문과 구타를 당하시다 목포 형무소에 수감이 되세요. 그러시다가 인천 상륙작전으로 인민군들이 퇴각하면서 수감자들을 트럭에 수명씩 끌고 와서 처형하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트럭 처형당했고요. 두 번째 트럭도 처형당했고요. 세 번째 대통령께서 탈차를 했는데 수감자들을 실어 나르던 트럭이 고장이 난 겁니다. 거기서 첫 번째 죽을 고비를 넘깁니다. 혹자는 운전자가 일부러 고장을 냈다고도 합니다. 그리고 일사오태 때 사업 기반을 부산으로 옮기셔가지고 흥국해운 주식회사라는 회사를 설립하셔가지고요. 가지고 계신 배 다섯 척하고 수십 척을 빌려서 사업은 날로 번창했다고 그럽니다. 당시에 대통령께서는 세상에서 가장 쉬운 일이 있다고 하면은 돈 버는 일이었다고 서슴없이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그때 면우회라는 모임에서 이희호 여사를 잠깐 만납니다. 차용희 여사하고도 교류가 좀 있으셨고요. 그리고 전쟁이 끝나고 이 나이에 오십사 년 목포에 돌아오셔가지고 제삼 대 민의원 선거에 무소속으로 출마하셨다가 일명중 오 등으로 낙선합니다. 무소속의 한계를 절감하고 정치는 정당 정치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듬해 서울로, 이듬해 봄에 서울로 이사를 갑니다. 용산구 남영동에다가 집을 마련하고 아내 차용희 여사는 미장원을 차렸고요. 대통령께서는 삼각지 근처에 한국노동문제연구소라는 곳을 다니시면서 정치활동을 하세요. 그러시다 천구백오십팔 년, 오십구 년, 육십 년, 육십일 년 매년에 걸쳐서 총선과 보궐선거가 있던 곳이 어디냐? 강원도 인제였습니다. 오십팔 년, 오십구 년 도전했다가 낙선합니다.
자, 오십사 년부터 연거푸 세 번을 떨어졌어요. 출마는 곧 돈이었고요. 당시에 한 번만 출마하더라도 기둥뿌리가 뽑힌다 할 정도로 돈이 많이 들어갔는데 어느 날 보니까 재산이랄 것이 하나도 없더래요. 서울에 올라가셔가지고 이사를 여덟 번이나 다니시고 이사를 갈 때마다 전세방을 차가지고 부인 차용희 여사가 운영하던 미장원은 빚으로 넘어가고 집에서 손님을 받으셨대요. 사설 미장원을 차리신 거예요. 그러시다가 부인 차용희 여사께서 가슴앓이가 심하셨대요. 그날도 그, 그 가슴앓이가 심해서 약을 드셨는데 그게 어찌 잘못된지 갑자기 쓰러지셔가지고 혼수상태 빠지셨어요. 그래서 얼른 가서 의사를 부르러 뛰쳐나갔습니다. 그래서 의사와 함께 들어, 돌아오자 아내는 숨져 있었습니다. 그때 차용희 여사 나이가 서른세 살이었고요. 대통령께서 평생을 사시면서 가장 절망적인 순간은 차용희 여사가 돌아가셨던 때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분이세요. 네이버 검색창에 차용희라고 치시면 이분 나옵니다. 네, 네, 자서전에서 제가 찍었는데요. 그리고 천구백육십 년에 혼자 강원도 인제에 출마하셨다 또 낙선합니다. 그리고 육십일 년 오월 십삼일 보궐선거에서 마침내 당선이 돼요. 근데 기쁨은 찰나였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 말씀만 드릴게요.
그래서 네, 예, 예, 예.
자, 오십구 년도에 이희호 여사는 돌아가시고 육십일 년, 육십, 이제 육십일 년에 이렇게 계실 때 육십, 육십이 년에 이희호 여사께서 이제 돌아오십니다. 이희호 여사한테 하셨던 말씀, 이, 이, 이희호 여사한테 청혼했던 얘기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희호 여사한테 이렇게 청혼했다고 합니다. 당신이 알다시피 나는 가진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나에게는 원대한 꿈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땅에 참된 민주주의를 꽃피우고 국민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는 것입니다. 나는 당신을 필요로 합니다. 나와 우리 아이들을 돌봐주시기 바랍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청혼했다고 합니다. 네.
오케이.
여기는 서울의 체부동이고요.
네.
이희호 여사 애산평택이래요. 대지가 육백 평이고요. 한옥 건평이 백오십 평 되는 대청마을에서 두 분이 결혼식을 올리셨고요. 이때 김대중 대통령 나이 서른아홉 살, 이희호 여사 마흔한 살이에요. 네. 이듬해 목포에서 제육 대 국회의원 당선이 되셨고요. 이때 홍건희 씨가 태어나시죠.
네.
네, 네. 그러시면 돼요. 여기는 제가 말씀해드릴 게 없어요.
예. 예, 그래서 뭐 저희들이 아까 봤으니까.
저쪽에 가면 이제 원생아트까지 가보셨어요?
예, 가서 갔습니다.
네네. 거기서 태어나셨어요.
예, 예.
네.
가서 기 받고 왔습니다.
아, 잘하셨어요.
예.
음, 전시관이네. 추모관. 아, 신발 벗고 들어갈 수 있다고 그랬어. 음,
들어가야지.
음, 들어가 봐야지.
한번 들어가보자.
음.
왜 이게 큰 바위 얼굴일까? 아, 이거 여기가 큰 바위 얼굴이구나.
어디가? 아, 거기가 큰바위 얼굴로 보이는구나. 어.
하의 공립보통학교 초아 십일 년 졸업증서 목포 북교 공립 심상소학교. 평민은 평민, 평민당, 대중은 김대중. <laughs> 이게 아까 팔렸는데.
전형적인 우리 시골집들이네.
이천, 오, 구월 이십칠일도 왔네. 오늘 이십팔 일 아니야?
오늘 이십팔 일.
자,
무궁화꽃.
무궁화꽃, 무궁화꽃이. 무궁화, 좀 가봐.
저쪽으로 가봐야지. 저쪽에서 태어났대.
그래가지고 아까 뭐, 기가 온다는 게 여기야?
응.
아까 뭐 기가 흐르는.
응, 요쪽, 요쪽. 옛날에 내가 왔을 때 다 밭이었거든.
대통령 돼서, 대통령 이후에, 여기를 말하는구만, 농민운동 기념관. 응?
음,
박준영이도 있잖아, 전남대사.
음.
근데 뭐, 땅에 갔다 와가지고, 안양에서, 당신도 옆에 산다면서.
우리 이백사 동, 박준영 이백오 동.
그러니까, 이 권력이 이렇게 무상한 거야.
예, 예.
어? 권력이 무상한 거라니까.
그러니까.
있을 때 잘하고, 좀이라도 존경받는 그런 정치하고, 그래야지, 저, 이때는 얼마나 잘 났겠어.
그럼, 음, 예.
어? 대통령 딱 모시고.
그럼,
그냥 후회 없이 해야죠, 후회 없이. 우리, 아무리 우리가 일시적으로 고, 고개를 숙인다 해도 우리가 이재명 같은 놈을 존경할 수는 없잖아.
그럼,
개새끼 같은 놈을 어떻게 우리가 마음에 묻어놔서. 그건 말이 안 되지. 응?
<laughs> 그럼, 동의해.
그지? 이런 쓰레기 같은 놈, 물론 그 나름의, 그 놈의 나름의 지 입장에서 보면 뭐 우리가 인정할 부분도 있지만,
음. 이, 김대중 선생은 전혀 그런 게 굴복하지 않는 거 아니야.
어,
인생을 살면서.
나는 뭐, 이제,
음.
그래.
들을까? 어디?
이런 게 이제,
동맹, 글쎄?
동백나무.
어, 그런 것도 같네.
그다음에 신안이나 이런데, 옛날에 가니까, 뭐, 제, 흑, 추자도? 추자도 말고, 저, 흑산도.
흑산도.
흑산도 가니까 동백나무가 많더라고.
음, 많네. 우리 시골도 많네.
어.
우리도 그 근처잖아. 다 동백나무 많네.
아, 이쪽에 써있다, 이제. 이 뒤에, 자세히 써있는 건 이쪽이네, 이쪽.
음, 그런 여기 이제 내용이 있구만, 여기는. 앞에는 그림만 있고.
음. 거기만 보고 왔으면 큰일 뻔했네.
예.
뭐 이렇게 정도?
추억.
저쪽으로 저쪽.
음.
이렇게 정도. 어쩐지 저기만 있지.
후광. 뒤에서 빛나다.
이십사 년생. 북교초등 목포 공립상업 전남지역. 그래서 노무현은 그래도 문재인 하나 탄생시킨 했지.
음.
응? 그러니까 너무 대통령의 그늘이 크다 보니까 이인자가 후광 천구백이십사. 전남 신안군 하의도 김대중 대통령님 생가에 와 있습니다. 대통령님의 동상 아래 행동하는 양심이라는 문구가 깊은 울림을 줍니다. 김대중 대통령님은 어려운 나라 사랑 속에 집권해서 K복지, K문화, 또 K정부와 정책 등 미래를 내다보는 해안으로 우리나라를 세계가 주목한 나라로 만들었습니다. 그런 김대중 대통령님의 선구적 리더십 위에 우리나라가 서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재명 대통령님은 얼마 전에 미국과의 관세 협상과 관련해서 미국이 삼천오백억 달러를 현금으로 요구하고 있는데 이것을 현금으로 지급할 경우에 나라가 아이엠에프 때 외환위기의 그런 상황으로 직면할 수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김대중 대통령님께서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당시에 국민의 눈물을 닦아주면서 국민과 함께 외환위기를 극복한 그 국난 극복 리더십이 더 깊은 울림으로 떠오릅니다. 김대중 정신, 오늘 이 어려운 나라에서 우리 정치권이, 정치인들이 함께 배우고 실천에 옮겨야 할 그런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김대중 대통령님 존경하고 사랑합니다.